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기억력센터에서 진료하는 신경과 전문의 김현숙입니다. 오늘은 기억력 저하와 알츠하이머병, 알츠하이머 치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은 것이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정상인지 상태에서 기억력을 포함한 인지기능이 점차적으로 나빠지는 신경퇴행의 경과를 보이는 알츠하이머병은 1906년도에 알로이즈 알츠하이머라는 의사가 어거스트 D라는 환자의 임상 양상, 어떤 증상을 보였는지와 어거스트 D 환자의 뇌를 분석을 해서 처음으로 보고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알로이즈 알츠하이머 이름을 따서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병이 진행한 경우에는 정상 이 사람의 뇌 크기의 70%밖에 안 되는 30% 정도의 뇌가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해서 뇌가 전반적으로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뇌가 줄어드는 원인은 뇌 안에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쌓이게 되고요. 비정상적인 아밀로이드의 침착, 아밀로이드가 이렇게 쌓이는 것이 뇌 세포의 안정성을 일으키는 타우 단백질 관련하는 그런 neurofilament의 불안정성을 일으키게 돼서, 그래서 이런 senile plaque이라고 하는 그 아밀로이드가 쌓이는 거와 그리고 이 신경세포에서 타우 단백질이 이렇게 뭉쳐지게 되면서 그런 변화가 생기고 그에 따라 신경세포가 죽으면서 치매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치매 초기에는 이 뇌 사진만으로는 알츠하이머병을 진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뇌 크기가 70%까지 줄어드는 거는 치매의 마지막 말기에 가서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치매 증상이 조금 생겼을 때는 일반적인 CT나 MRI로는 이렇게 알츠하이머 병을 딱 확정 진단하기 어렵습니다. 반면에 의료기술이 발전하면서 문제가 되는 아밀로이드가 뇌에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방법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치매 증상이 뚜렷해지기 전에도 뇌에 알츠하이머 병이 생겼는지를 알 수 있게 되어서 이제는 뇌에 아밀로이드가 있는 것이 확인되는 경우에만 알츠하이머 치매라고 진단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기능 변화는 대개 어느 한순간 발생하는 게 아니라 마치 밝은 낮에서 어두운 밤으로 하루가 변하듯이 정상 인지기능을 가진 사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적으로 나빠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밝은 낮과 같은 정상과 어두운 밤과 같이 완연하게 생활 능력이 떨어진 치매 사이에 노을이나 해넘이 같은 주관적 인지저하와 경도 인지장애가 있습니다. 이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다양한 인지기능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우리가 정상적인 인지 상태에서 나이가 들므로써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일상생활 능력에 문제가 없을 때까지 변화가 생기는 거는 정상적인 노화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알츠하이머 병이 생긴 경우에는 그렇게 정상적인 이 기억력 저하와는 다른 완연하게 떨어지는 이러한 인지 저하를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 저하를 보일 때 있어서 실제로 생활 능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저희가 이제 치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생활 능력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을이나 해넘이 같이 생활 능력에 문제는 없지만 인지기능이 떨어져 있는 그런 경도인지장애 단계가 있고요. 실제로는 인지기능 검사, 다양한 인지기능 검사에서도 기억력 저하가 또는 인지기능 저하가 관찰되지 않으나 본인은 분명히 그전보다 나빠졌다고 생각하는 주관적 인지저하, 이런 다양한 단계들이 있습니다. 주관적 인지저하는 본인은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검사에서는 정상 수준의 인지기능을 보이는 경우입니다. 치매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아직은 의사들도 장기적인 경과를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에 반면에 경도인지장애는 인지기능 검사에서 나이와 학력을 고려할 때 기능 저하가 있지만 치매로 진단할 만큼 생활 능력의 저하가 생기지는 않은 경우입니다. 경도인지장애 환자들 중 기억력이 많이 떨어진 경우는 치매로 진행할 가능성이 특히 높아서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뇌는 뇌 부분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능이 나눠지게 됩니다. 특히 이 내측 측두엽 같은 경우에 기억력을 주로 담당을 하고요. 뇌 옆쪽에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측두엽 같은 경우에는 언어 능력을 주로 담당을 하고, 전두엽은 판단력이나 추상력 사고, 두정엽, 후두엽은 시공간 파악 능력이랑 시각 능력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뇌가 맡은 기능이 각각 다른데 알츠하이머병에서 생기는 변화는 기억력과 관련돼 있는 내측 측두엽에서부터 뇌 변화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츠하이머 치매의 가장 주된 증상, 가장 시작 증상이 기억력 감퇴가 됩니다. 냄비를 올려놓고 잊어버려서 집에 불이 날 뻔했다든지, 집 출입문 비밀번호를 잊어서 외출했다가 집에 못 들어가서 한참 서 있다든지, 온 데다 전화를 했다든지, 또는 은행에서 돈을 찾아서 쓰거나 어디다가 치워 놓으시고 은행에 여전히 돈이 있다, 은행에서 돈을 훔쳐갔다 라고 우기는 등 기억력이랑 관련돼 있는 다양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근에 했던 일이나 최근에 일어난 일은 기억을 못하면서 오히려 옛날 일, 30년 전 일, 40년 전 일은 기억을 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가족들, 특히 환자를 가끔 만나는 가족은 환자의 기억력에 문제가 없다, 옛날 일도 이렇게 잘 기억을 하시는데 무슨 치매냐 라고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기억력 감퇴뿐 아니라 뇌가 뇌의 변화, 이 병이 진행을 하면서 시간, 장소, 사람을 인지하는 지남력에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지금 계절이 어느 때인지 잘 구별하지 못하고 늘 다니던 곳인데도 갑자기 낯설어하면서 길을 헤매고 집을 못 찾고 가족이나 친지, 이웃을 알아보지 못하기도 합니다. 성격 변화와 이상 행동도 생기는데 치매 초기에는 주로 관심과 의욕이 없고 매사 귀찮아하거나 누가 돈이나 물건을 훔쳐갔다 또는 자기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다는 등의 남을 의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기 단계에는 화를 잘 내고 안절부절하면서 집안을 배회하거나 반복적인 행동을 하다가 말기에는 오히려 인지기능이 너무 떨어지면서 이러한 성격 변화조차 나타나지 않고 인형같이 고무나 나무 같은 꼼짝 안 하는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정상적으로는 꿈을 꾸는 렘수면은 수면이라고 저희가 하는데요. 렘수면 중에는 꿈의 내용과 몸의 움직임이 연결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는 억제되어야 하는 몸의 움직임이 병 때문에 억제되지가 않아서 꿈을 꾸면서 말을 하거나 소리를 치고 팔다리를 심하게 휘두르거나 자리에서 일어나는 등 여러 행동을 하는 렘수면 장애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퇴행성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질환이 초기에 많이 발견되는데 내용이 나쁜 꿈에 동반되는 경우가 많으며 긴 시간을 두고 보면 증상이 어떨 때는 좀 심했다가 어떨 때는 거의 없었다 하는 변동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뇌질환이 생기면서 정상적으로 생기지 말아야 하는 꿈수면 중에 움직임이 나타나서 그래서 꿈에서 하는 행동을 실제 자면서도 하는 겁니다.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옛날에 그 전등을 켜는 스위치가 좀 신통치 않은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등을 켜는 스위치가 망가지면 사실은 새 거인 경우에는 키면 불이 켜지고 끄면 꺼져야 됩니다. 근데 그 부분이 헐거워지면 키는 쪽으로 켜도 불이 잘 안 켜지고 끄는 쪽으로 꺼도 잘 불이 안 꺼지는 그런 경우가 이제 있을 수가 있는데요. 참 옛날 얘기입니다만 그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런 렘수면 장애는 적절한 약물 치료를 사용하여 증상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생활에 불편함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 진료를 받고 약을 잘 드시면 됩니다. 이런 잠버릇들은 본인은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진단을 위해서 같이 주무시는 배우자나 또는 주변의 가족들이 잘 관찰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치매 환자는 냄새를 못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치매 중에서도 알츠하이머 치매와 루이소체 치매 환자들을 보면 치매가 뚜렷이 나타나기 전부터 왜 냄새가 안 나지? 냄새를 맡아지지 않는다. 냄새가 안 나니 통 맛이 없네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는 치매를 일으키는 퇴행성 질환에서 냄새를 맡는 부분인 후각망울이라고 하는 부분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후각망울이 손상되면서 냄새를 뇌로 전달하는 여러 신경물질들이 줄어들어 냄새를 못 느끼게 되는 거죠. 최근에는 치매 전 단계인 경도 인지장애부터 후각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치매로 이행되면서 더욱 나빠진다는 것이 확인되어 앞으로는 이 냄새를 못 맡는 것으로 치매 발생을 예측하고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치매라고 하면 이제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치매는 여러 원인 질환에 의해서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통칭하고 치매가 생기는 원인으로 지목되는 질환이 100여 가지가 넘습니다. 특히 이 중에 많게는 10%에서 치료가 가능한데 대표적인 게 약물이나 우울증 때문에 오는 가성치매나 갑상선 기능 저하, 비타민 부족 등으로 인해 생기는 치매 같은 것입니다. 나머지 90%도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완치가 불가능하지만 초기에 발견하고 증상을 조절하고 관리하면 치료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일찍부터 약물 치료와 같이 생활습관, 식습관을 관리해서 증상도 개선시키고 진행하는 것도 지연시키는 것을 노력해야 됩니다. 제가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을 만나면 많은 부분들이 치매라는 것을 무조건 거부하거나 아니면 심한 치매 상태만 생각하고 처음부터 너무 무서워하시거나 아니면 치료를 해도 완벽한 상태로 원래 병전에 젊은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니까 중도에 포기하시거나 아예 치료를 시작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치매를 초기에 치료를 시작을 하면 5년 후에 요양시설로 들어가는 비율이 절반이 넘게 감소하고 치매를 앓는 8년간 가족들이 거의 한 8,000시간 정도 되는 여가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치매로, 심한 치매로 접어들면 보호자들이 항상 환자에 붙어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본격적이고 심한 치매로 진행하지 않게 그 진행을 늦추게 되면 가족들이 돌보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시간 차이들이 계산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환자들이 또는 보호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초기부터 잘 관리를 한다면 이 치매 환자들의 보호자들의 괴로움이 많이 줄기 때문에 환자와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조기에 진단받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환자분들을 제가 진료하면서 보면 가족성 치매나 치매 유전자들은 이제 일반인들이 이해하시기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다면 치매 유전자를 가질 수 있다는 뜻이지만 실제로 병을 직접 일으키는 치매 유전자를 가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전체 치매의 5%에서 젊은 나이에 생길 수 있는 치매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검사들, 이런 특수 검사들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주로 이제 할 수 있는 또는 여러 사람들에게 좀 적용해 볼 수 있는 치매 유전자 검사는 ApoE 지단백이라는 유전자 검사로 이 유전자형 중에 특정 타입 E4라고 하는데요. 그런 타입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알츠하이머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고 치매가 발생한 경우에 진행이 빠릅니다. 병원에서는 모든 환자들에게 이 검사를 하진 않습니다만 이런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 앞으로 경과를 예측하고 더 철저하게 치료와 생활 습관을 지키시라는 점에서 검사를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가족 중에서 이런 치매가 조금 호발하시는 분들에게서도 이런 유전자를 저희가 이렇게 흔하지 않은 것보다는 조금 더 해볼 수가 있습니다. 비틀비틀하면서 제대로 걷지 못하는 보행 이상은 우리 몸의 중심을 잡고 운동을 예쁘게 하게 해주는 뇌 기능이 떨어져서 생깁니다. 이 기능을 담당하는 뇌를 의학 용어로는 추체외로계라고 하는데요. 추체외로계에는 소뇌와 기저핵이라는 부분이 대표적입니다. 이해하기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술을 많이 드셔서 술에 많이 취하면 비틀거리면서 제대로 못 걷게 되는데 이게 소뇌 기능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치매와 함께 이 운동을 조절하는 추체외로계인 기저핵의 기능이 떨어져서 움직임이 느리고 몸이 뻣뻣하면서 걸음걸이가 나빠지는 병으로 파킨슨병 치매나 루이체 치매가 있습니다. 파킨슨병 치매는 파킨슨병의 중간 부분 이후에 발생하기 때문에 걸음걸이가 나빠지고 파킨슨 증상, 움직임이 나빠지고 나서 수년 이상 지난 이후에 치매가 생깁니다. 루이체 치매는 반면에 기억력이 떨어지는 인지기능 저하와 이런 파킨슨 증상이나 보행이 나빠지는 이러한 증상들이 1년 간격 내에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거의 동시에 또는 곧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런 똑같은 증상이 있더라도 파킨슨병 치매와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루이체 치매는 알츠하이머 치매 다음으로 퇴행성 치매 중에는 흔한 증상, 흔한 질환인데요. 이런 루이체 치매는 특징적인 아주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또한 알츠하이머 치매와 달리 감별할 수가 있습니다.